유월 십육일 Radio Newspaper. 오늘의 이야기 뉴스 탐험대. 네, 이번엔 일명 코로나 시국에 유용한 기술이 개발되었다는 소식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제목은 냄새로 코로나십구 확진자 감별, 정확도 구십팔 퍼센트 인데요. 다 같이 본문 기사 내용으로 가보실까요? 천정에 설치하면 주변 냄새를 빨아들여 코로나십구 확진자를 찾아내는 기기가 발명됐다고 해요. 현지 시각 십사일 영국 로보사이언티픽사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십오 분 만에 탐지할 수 있는 기기인 에어 모니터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실내 천정이나 벽에 설치해 사용하는 이 기기는 코로나십구 감염자의 호흡과 피부에 존재하는 휘발성 유기화합물질을 감지할 수 있다고 해요. 거의 에어컨처럼 설치하면 감지할 수 있다는 건가요? 기기를 개발한 런던 위생열대의학대학 등 연구진은 해당 기기가 양말에 밴 채취로 코로나십구 감염 여부를 가려낼 수 있는지를 실험했다고 해요. 어, 이거 좀 신기하지 않아요? 양말에 밴 채취라. 연구진은 기기의 정확도가 구십팔에서 백 퍼센트 사이로 확인됐다고 설명했답니다. 이 기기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탐지하면 자동으로 주변 사람에게 문자 메시지 등을 전송한다고 해요. 오, 이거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연구진은 특정 공간에 코로나 유증상자가 단 한 명만 있어도 가려낼 수 있다고 하며 이 기기를 활용하면 신속한 선별 검사가 가능하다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아, 정말 자유롭게 마스크를 벗고 다닐 수 있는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네요. 글, 오늘이 어린이 조선일보 기자. 자세한 이야기는 어린이 조선일보 신문 또는 어린이 조선일보 홈페이지, 네이버 포스트에서 확인해주세요. 아, 잠깐, 잠깐, 잠깐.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